조직스토킹이 남긴 상상을 초월한 정신적, 신체적 피해의 실체. 조직 스토킹을 경험한 많은 이들이 그 피해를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괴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나는 그들을 조롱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소녀처럼 나에게 집착하며 우스꽝스러운 행동을 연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상을 잃고 정신적 신체적으로 고통받는 피해자의 입장에서 이러한 상황을 비웃지 않을 수 없어 짧은 체험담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한 지속적 괴롭힘은 마치 잘 짜여진 연극의 한 장면처럼 느껴집니다. 그들은 진짜 나의 일상에 출현하게 되는 조직적인 스토커들이 되었죠. 내가 특정 장소에 도착하면 미리 준비된 듯이 나타나 나를 괴롭히고 불쾌한 말들을 속삭이는 모습은 정말 기괴했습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고 주장하는 가해자들에게 익숙한 욕설과 저속한 말들은 마치 그들이 자신의 감정에 충실하다는 듯이 들려옵니다. 그들이 절대로 나를 잊지 못할 것 같다는 환상을 느끼게 하려는 걸까요? 하지만 나는 그들에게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 엄청난 집착은 오히려 그들의 비극을 드러내는 것이죠. 그들의 행동이 신경이 쓰일 이유가 없기 때문에 자꾸만 그들의 우스꽝스러운 집착을 비웃게 됩니다. 미안해, 나는 너의 우상이 될 수 없어 라고 외치고 싶었지만 그들은 저를 따라다니며 더욱 집착하니 마치 사랑에 빠진 소녀처럼 애달픈 모습으로 보였습니다. 나를 위한 애정 표현인 양 그들은 내가 지나치는 곳마다 마치 미리 정해진 듯이 나타났습니다. 그들의 광기는 나에게 조금은 유머러스하게 다가왔죠. 가해자들은 집단적인 집착과 함께 이 뇌파 생체 실험의 일환으로 나를 괴롭히는 방식에서조차 가엾은 면모를 드러냈습니다. 전파무기의 영향을 받는 그들의 행태는 마치 무기력한 인형처럼 보였고 결국 나는 그들의 비극적인 상황을 안타까운 마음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